저거 사다리 타고 옥상 올라온 것 같은데?
어, 내, 내 앞에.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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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오케이, 하나 kill. 하나 밑에 있다.
어디? 안 봐줄게.
여기 여기 이번 ping 뒤에.
이번 ping? 그 컨테이너 있다고?
어, 컨테이너 벽 뒤에 있는 것 같아.
여기? 안 봐줄게.
어, 나 그냥 갈게.
어. 안 봐줬어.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얘네 갑바 상자도 있고 너무 좋아.
어, nice. 끝, 끝, 끝.
바, 바로 어어 잠깐만.
지지.
바로 바로 쏴버릴게. 갑바 상자.
오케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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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뭐야?
어 뭐야? 에에에에. 자, 나 갑바 좀 채울게.
아, 장전, 씨발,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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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잠깐만.
나 갑바 좀 채울게. <laughs> 자, 자, 자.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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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잠깐, 장전 한 시간 걸려.
You're so good.
아, 죽었다, 이거. 야, 장전 한 시간 걸리냐?
Run, run, run.
천천히.
You idiot! Watch out.
Hey, no. Hey.
Stop the train.
아! <laughs> 네.
야, 누가 총 맞았는데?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사용한 무기는 모던워페어 투 디엠알인 템푸스 토렌트입니다. 모던 투 워존에서 굉장히 강력했던 DMR 중 하나죠. 우선 서브 무기로는 에스엠지의 스트라이크 나인을 사용했습니다. 세팅은 다음과 같이 했습니다. 스트라이크 나인은 다방면에서 좋은 에스엠지로 어떤 세팅을 하든 좋더라고요. 다음은 메인 무기인 템푸스 토렌트입니다. 상체 데미지가 무려 구십 대에 단발 소총에서 굉장히 강력한 데미지를 보유하고 있고 준수한 사격 속도도 갖고 있죠. 하지만 단점이라면 사거리를 크게 nerf를 먹으면서 굉장히 짧습니다. 데미지를 체감하기에는 중장거리보다는 단거리에서 쓸만한데 단발총이라 단거리에선 다른 총을 쓰는 게 낫죠. 맞습니다. 똥총입니다. 차라리 템푸스와 비슷하게 상체 구십 데미지에 티에이큐엠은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더 괜찮을 수 있겠네요. 하지만 똥총이어도 첩보 계약을 통해 자리를 잘 잡으면 날먹으로 일 등을 할 수 있더라고요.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숙제? 숙제 일단 쇼츠 하나 나왔으니까 안 돼.
이거 헷갈리네. 아, 숙제가 있어? 워존 숙제가 있어?
아, 유튜브 유튜브 하나 왔다. 우린 두 명이다 이 녀석아.
잡았어. 얘, 얘 친구, 얘, 얘, 얘 친구 있다.
어이, 뒤를 보라고.
컷.
사격 주의.
Nice.
아군이야.
<laughs>
Nice. 총 먹으면 어, 어. 아, 이거 뭐야? 이, 이, 이렇게 샷각이 나와? 머리만 보여서 못 보겠어.
하나 쓰러짐.
Nice. 왜 왼쪽?
오케이.
걔가 죽은 건가?
어, shotgun.
와, 잠깐만.
<laughs>
<laughs> 아, 언제 먹은 거야?
게임이 안 끝나길래.
잘했다 병사. 재배치 대기.
바로 먹었지.
와, 이게 된다고?
상점이 여기 가야겠네.
여기 보급 위치다.
으이야.
천천히.
오케이.
아니 좀 천천히. 어, 어 지금 쏠까? 지금 쏠까?
지금 쏠까? 쏠까?
아, 잠깐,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떡할까 어떡할까 어떡할까.
기다려봐. 다, 너에게 닿기를?
가스가 접근 중이다.
크랙, 하나 크랙.
오케이.
하나 개피. 완전 개피.
어 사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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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사망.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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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자자자자 한 팀 더 있어. 조심해.
이거거든.
포격 임무 요청.
도망가.
목표 표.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알겠다.
아 나 쏜다.
스쿼드원이 안전지대에
공격받고 있다.
어디야?
도착했다.
전공, 전공 뿌렸어, 전공 뿌렸어, 전공 뿌렸어.
뒤 건너 건너편 건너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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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나 빠졌어.
임무, 임무 완료.
<laughs>
나이스. 어, 안 되네. 어디야?
지금 창문에 창문에. 아, 아, 딴 데 쏜다. 아, 딴 데.
어, 어, 어.
자, 잠깐만. 아, 하나, 하나 쓰러졌어, 여기 안에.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 층에.
어, 어, 오케이, 오케이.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어, 하나 죽었어, 아예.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바로 앞에 왔다. 바로 앞에 왔다, 여기. 조심, 조심, 조심. 나체, 나체, 나체. 상의 탈의, 상의 탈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심.
어딘데?
원래 여기, 여기, 어, 잠깐만.
뒤에서 보네, 뒤에서 본데?
아, 자, 어, 따, 따, another 온다, another 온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빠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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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자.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바로 앞에 있다. 어, 들어간 것 같은데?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빠져, 빠지자, 빠지자. 어나, another 왔어, another 왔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예비온!
그, 어, 나도 써봤는데?
아, 아.
아, 아, 서로 같은 생각을 했잖아.
거, 겹쳤어. 까비. <laughs>
각을 봐야 된다 이거.
어.
현장으로 강화한다.
어, 야, 여기 겁나 많이 와.
위쪽 주시.
우리 바로 위에 내렸다. 우리 바로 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빨간색 이거 보이지?
그거 뚫려?
어, 살짝 뚫려가지고 맞, 맞췄는데 안 맞는다 이제.
내려올 수 있다.
오케이. 잠깐만, 나 이거 트로피 좀 깔게. 아, 아 이거 깨져버리는구나. 아, 풀차지가 안 보여. 아, 있다, 있다, 있다.
집안에 하나 개피. 깜빡 깜빡 못 때렸어.
하나 그래, 우리 위에.
오케이.
어이 쉣, 잠깐만. 아, 이거 관통이 안 되냐? 어, 이건 된다?
죽였어? 전멸이야?
<laughs> 어. 우리 위엔 됐고.
가스 접근 중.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오케이.
건너편 이 층 조심.
어, 나 잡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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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잡어.
오케이, 나 잡을, 이거 연막, 연막 갈게.
어, 어.
정공 온다, 정공 온다.
어, 바로 살게, 바로 살게.
여, 여기 있으면 될 듯? 여기 안에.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오케이.
우리 쏘는 거야?
어. 한 다운이야. 집 안에 다운.
오케이.
밀 수 있나 이거?
스물다섯 남았다.
아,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경계 늦추지 마.
별론가?
어. 살려 살아났다 쟤.
어, 한번 어, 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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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자.
다른 팀 붙은 것 같아 쟤네.
그럼 참아보자.
어.
뭐 있나? 총알이나?
잠깐만.
어어어. 좀 있다. 어어어 씨. 어디 어디서 맞지? 아, 여기다 여기.
아.
이제 너한테 달렸다.
아, 아 총알 먹다가
승리를 가져와.
그걸 또 보네.
가스가 접근한다.
쉣.
아니 이게 또 머리를 맞았어 이렇게.
아, 온다고?
반대편에서 맞은 거다. 거기 말고.
어, 야, 뭐야?
오른 뒤쪽으로. 온다. 얘네 온다. 왔어.
오케이. 야, 얘 좀 뭐지? 이상하다. 냄새가 좀.
뒤에.
탑 텐에 들었다. 가스가 온 새 안전지역 표시.
오, 나이스.
강화한다.
뭐야?
우리 빼고 한 팀의 애들도 더 있어.
오케이. 어? 잠깐만. 상관 없었는데?
어?
뭐야, 너 왜 둘 다 살아있어?
나이스. 바로 벌?
부활.
나이스. 요, 요, 잠깐만. 이러면.
유에이비 돌릴게.
하나 개피.
안돼.
옥상에, 옥상에 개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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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갈 때.
네가 스쿼드의 마지막이다.
아, 잠깐만.
개피야?
임무를 완수해.
옥상.
아, 근데 잠깐만, 가기가 어렵다.
얘 혼자 자리에. 한 명짜리.
걔, 걔 혼자야? 걔? 위에, 위에 있는 애?
어, 혼자야. 걔 혼자야. 얘 혼자야. 어, 혼자야.
오케이. 그러면 오른쪽이 둘이, 아, 아니다. 쟤 둘이야. 쟤 둘이야.
가스가 온다.
두 명 찍혔어
새
둘이야?
방금. 음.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가, 같은 자리 나눠 먹는 거일 수도 있다.
오케이.
모른다.
나 이제 살릴게.
아이, 나바이 뭐야 이거.
<laughs>
나 바로 안 떨어질게. 기다려봐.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가스 접근 중.
천천히 와, 천천히 와.
안전지대로 이동하는 게 좋아.
얘가, 얘가 좀.
빨리 이동해.
나 쏘, 나, 어, 나 쏠라 그런다 근데.
오케이.
그래서 두, 두 명이, 아, 두 명 같은 팀이다.
최대한 피해봐.
어.
아, 잠깐만. 나 가스.
여, 여기 하나 있고. 아, 이것도 개피야. 까놨어.
오케이, 하나 쓰러짐.
어, 오른쪽 하나? 오른쪽 하나, 왼쪽 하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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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당했다. 이제 너한테 달렸어.
천천히 할게 나.
음.
라스트 하나. 아, 이거를, 아, 까비.
아, 까비.
아니, 쟤 왜 같이 있어? 아, 많이 옵니다. 많이 옵니다. 여기 내렸고.
음.
모든 목표와 교전을 허가한다.
좋아, 여기서 경험치 안 먹고.
적이 현장으로 강화한다. 위쪽 주시.
잘 가시고.
하나 다운.
스쿼드원이 군락으로 갔다. 싸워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
나이스. 다운. 와, 짱 많아요.
이제 스쿼드원이 재배치된다.
겁나 많아, 겁나 많아.
자, 하나 다운입니다.
상황이 안 좋다.
가는 중.
움직여.
세 명이 옵니다.
네.
크랙에, 둘 다 크랙. 김현이 바로 밑에.
스쿼드원 일부가 안전지대 밖에 있다.
나이스.
둘입니다, 저쪽에.
네.
발소리.
네.
어, 옥상.
옥상 확인.
아야.
어, 잠깐만, 잠깐만.
나이스.
이제는 아닌 것 같더라고.
업로드가 시작됐다. 방어해.
이제 빨랐을 때 시절 좋았는데.
어, 똑같나요? 혼자 해도?
조금 빠를,
그런 것 같아.
좀 빨라지죠?
조금 빠른데요?
그쵸?
네, 조금 빨라짐, 조금.
좀 빠르다.
네네, 조금 빨라져요.
옛날에 눈에 보이게 빠르지 않습니까?
업로드 완료. 가스 확산 좌표를
뭐야, 뭐 내,
아우, 옛날에는 뭐 말도 못했지요.
전술 지도에 표시한다.
뭐야? 어, 이게 생겨.
뭐야?
뭐야,
자,
어이.
여기잖아.
스쿼드원이 다음 가스 확산 위치를
자, 자, 이십 초 뒤에,
올라가.
알려주는 정보를 챙겼다.
이십 초 뒤에 해야 돼요. 이십 초.
암호 해독을 위해 전술 지도의 uplink station으로 가져가.
네.
서둘러.
올라가, 올라가.
아, 아니다. 지금 상관없다. 가스 오는 거라서.
이거 네 명이 같이 해보면 해보죠.
나 아까 너무.
이거 뭐 엄청 빨리 될 것 같은데. 그냥 비비고 있으면 되겠는데.
업로드 중이다.
왜 안 오르지? 오, 엄청 빠르네.
방어선 구축해.
오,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어, 그렇네.
가스가 접근 중이다.
<laughs> 우리 여태까지 네 명이 모인 적이 없어.
<laughs>
첩보 전송 완료.
이거 원 중심이네, 진짜?
전술 지도에 가스 확산을 표시한다.
어?
아우, 맨.
하나 더 해볼까요?
갈 갈 리가
오케이.
스쿼드원이 안전지대에 도착했다.
갈 필요가 없는데? 어? 어이, 나 왜 차 타졌니?
먹었습니다.
다음 가스 확산의 위치를 보여주는 정보다.
아니 또, 아, 리조트구나.
늦기 전에 암호 해독을 위해 전술
와, 드림님 엉덩이 되게 빵빵하다. <laughs>
그럼요. 이 정도는 돼야지 드립의 영동이지.
전송 완료.
어, 완전 진짜 서클 중심이네.
전술 지도에 가스가 퍼지는 좌표를 표시한다.
허허, 이거 한 번 더 하고 싶어도.
이거까지, 이거가 있긴 한, 하긴 한데.
예.
좋아, 계획대로 되었어.
이런 유에이비가 나왔잖아.
업로드가 시작됐다. 방어해.
잡도 사야지. 과연.
업로드 완료.
오!
가스 확산 좌표를 전술 지도에 표시한다.
이 집이 엔딩인가? 하나 더 없나? <laughs> 아, 이럴 수가.
아, 다녀오겠습니다.
거기까지 가신다고.
다녀오십시오.
아,
알린다. 스쿼드원 일부가 안전지대 밖에 있다.
안 보이는구만.
예비.
뭐?
좋아, 먹었다.
아, 뒷집인가?
그 저기 차를 타.
아, 뒷집이구나.
자식, 저거 내 차인데? <laughs>
아이 아이 나 떨어졌다.
아이고, 저기 완전 전쟁터구만.
스물네 명의 적이 활동한다. 모두 죽여라.
거기 뭐 있습니까?
차 부쉈습니다.
아하.
오른쪽 내립니다.
표시.
예.
오른쪽. 어, 나이스.
나이스.
네이드.
저 왔습니다.
레이더 온.
어, 어서 오십시오.
저 왔습니다.
<laughs>
<laughs>
외로웠다.
누가 안전지대에 있다.
안 보여. 옆집에 왔습니다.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옆집에 여기 이 집, 이 집 왔습니다.
레이더 온. 어우 셋.
이쪽, 이쪽.
바로 부셨습니다.
아, 오케이. 아, 안 보여. 어우, 안 보여. 어우, 안 보여.
다운. 애들끼리 다 싸우겠네.
어우, 안 보여.
이쪽 크랙.
가스 접근 중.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어우, 안 보여.
어, 우리.
괜찮습니다. 여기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있다가 넘어가도 되, 되겠는데? 여기 뒷집 먹어도 좋긴 한데 뒷집 먹을까요?
어, 저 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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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입구 쪽으로 간다.
뒤에 아파트?
예.
뒷집.
입구 쪽하고 여기.
네, 뒷집.
아, 지금 왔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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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 이 집, 이 집.
오케이.
오케이, 일 번. 일 번 확인.
이제 기차역에서 나올 때가 됐는데, 얘들. 기차역 나올 때 됐는데.
저 있다, 안에 있다.
나왔다. 크랙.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복순이 컷.
복순이.
세 팀.
여기. 우리 하나, 둘, 예, 저기 있네.
삼, 삼삼삼.
이 앞에 햄버거집.
쟤네끼리 싸운다? 왜?
햄버거 집부터. 이거 서클 잘하는.
오른쪽에 세 명, 햄버거 세 명.
어,
가스가 온다. 새
어, 아닌데?
쟤들끼리 싸우겠는데 이거? 우리 우리 옥상 버티면 될 듯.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삼 이 사, 삼 이 사.
재밌게 싸운다.
옥상 버티면 지들끼리고.
어, 이거 좀 맛 좀 보면 되겠는데. 저 군수품 좀 쓸게요.
가스 접근 중.
예.
안전지대가 멀다. 빨리 움직여.
쟤 붙는다, 쟤들끼리. 이거 우리 이거 아주 좋구만 위치가.
아주 좋아. 햄버거 집 나오려고 합니다.
햄버거집. 햄버거집 뒤에 가스 먹고 있음.
나왔어요, 얘네.
그래.
얘네 나왔어요. 오른쪽 집.
그래 컷.
확인.
오른쪽 집 나왔어요.
예.
확인.
여기, 여기 밑에까지 갔어요. 일 번.
오케이. 일 층 있다.
어, 오른쪽 쐈습니다.
네. 어, 올라갔네.
왔어요. 얘들 여기 담벼락.
하나 다운.
어, 왔어. 왔어요. 왔어.
Top five에 들었다. 반드시 이겨라.
한 명 더.
테르민 맞았어요.
한 명 더 계단. 계단이 그대로. 햄버거집 계단.
네. 우리 갈 필요는 없습니다.
가스가 온다. 안전지역으로 움직여.
아주 계단이 그대로.
걔가 마지막이에요.
왔습니다.
나이종.
놈들은 전혀 승산이 없었다. 잘했다.
아, 이거 너무 <laughs>
날먹.
날먹수.
위치를 확인했다.
<laughs> 확실히 전념을 하면 날먹이 가능합니다.
접근 중이다.
이거.
좋아, 됐어.
진짜로. 그냥 미션만 하고 자리만 잡다 끝났다.
이런 이런. 이거 전직자들이 돌아왔다. 전장에서 아주 잘해줬어. 평가 시간이다. 팀워크.
그룹 과제 주장. 미안맨.
우린만 이십 몇 남았지.
어, 저 눈동자 움직이네 살짝.
원거리 공격을
역시 유렁들이.
오호.
전투 준비해도 아직 안 끝났다.